인장 한번 들까?
피의 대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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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존나 웃겨요. 한 대만 맞아주자.
곧 무기지.
성공 뜯으셈.
난 무기를 정말 좋아해.
Q까지 때리라고는 안 했는데. 귀여우니까 봐주조랑 귀여우니까 초반에 패하조가 공존하는. 그냥 난 딱히 팰 생각이 없는데.
거역할 순 없다.
존나 억까 그냥. 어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First Blood.
예? 이게 팰 생각이었으면은 방패를 들었을 듯 라고 말하면서 들어가서 수확 뜯어버리기.
왕좌를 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그냥 이거는 플래시 평이평을 빨리 안 쓰고 플래시 평타만 때리고 플래시 기다렸다가 이평을 해야 평타가 안 씹힌다. 예. 아니 이게 근데 패보니까 처음에 들어갔을 때 원래 들어가자마자 저렇게 킬각이 안 나오는데 왜 뒤졌나 했던 이 새끼 여는 시작이었어. 어쩐지. 아, 도란링 들고 오지. 그거 안 죽었는데. 이거 와드.
목숨을 빼앗고
성공을 뺐어요. 뿔보 베이가. 귀여워요.
피 흘리기 싫다면 무릎
아 도망가. 뿔보 베이가. 귀여워요. 귀여워요.
내 통치
아 몸으로 받고 있는 이거 내가 딜교환하는 중. 실시간으로 딜교하는 중. 네? 실시간으로 딜교하는 중. 아, 와, 아파, 아파. 따끔해요. 조금 많이. 한 대 더. 개꿀. 어우, 스카너! 지나가요. 아우, 처먹을 거 다 처먹고 움직이는 정글. 아, 돌아왔어. 반갑습니다. <laughs> 와우. 아, 존나 웃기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웨우, 웨우. 웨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맛있다. 베이가도 열심히 스택을 쌓는 중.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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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맞춰요. 와주세요. 열심히 패놓는 중.
더블 킬.
원한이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즐길 뿐이지.
전장의 지배자.
뭘까? 이건 도대체 무슨 갱임? 아, 이래서 미드를 안 왔구나. 확인했잖아. 어. 수확?
꺾어버리지.
슈루룩. 슈루룩? 슈루룩.
아이고, 라인에다 쓰지. 아이고, 결국 참지 못했어. 으이그다. 뿔보 베이가 존나 귀엽게 자는 중. 아우, 야, 스카너 저기 있다. 보인다. 그리고 베이가 텔도 없으니까 한 라인 더 태워. 슈르르. 버리고 채굴까지 뜯어버리기. 집 가버리기. 아, 몰라. 텔 박아버려. 반갑습니다.
전장의 신 제압
음. 베이가 어딨어? 어, 베이가 등장! 이제 노궁이긴 해. 아, 여기 영급 떴잖아, 한 잔에. 어, 그래, 그래. 오유충인 게 레전드네. 아, 뭐야, 얘네 왜 왔어? 아, 베이가 돌아와. 아, 미안해. 잘해줄게. 여기서 뭐 하는 거니? 넘어버리기? <laughs> 여기서 뭐 하니? 뿔보 베이가. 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잘해준다니까. 그러니까 일로 오라니까. 아니, 괴롭힘 당하지 말고 그냥 여기 와라. 때려버려. 와야, 센 거 봐. 미쳤어. 야, 너가 낫다, 베이가보다. 아, 베이가 미안. 귀 막아. 듣지마. 농담이야.
이 여왕목을 상대
웨우 웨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아, 왜요? 플래시도 없으면서 용무빙을 왜 치는 거임? 어, 베이가! 시무룩하고 돌아갔어. 미안. 죽어줄걸. 베이가 상처받았다. 귀여운 뿔보 베이가. 그래도 파밍하잖아.
파괴했습니다.
어. 야, 그래도 우리 정글 반대 동선 타주잖아. 막 이쪽으로 압박하면서 이것도 막 죽이려고 안 하잖아. 카타리나가 안 쫓아가 주잖아. 어, 한잔해. 아이고, 무슨 죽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죽으면 안 된다는 거임. 죽을 거면 여기서 죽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죽어도 얘가 센데 저렇게 죽으면은 절대 안 세짐. 아, 뿔보 베이가 top 갔어. 요거는? 왜 이거 안 지키고 도망갔어. 이제 나랑 안 논대. 근데 우리 팀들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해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팀 bottom이랑 정글 봐. 나는 순수 정정당당하게 어? 혼자서. 아니 왜 베이가야, 내가 그렇게 싫냐고. 어떻게. 뿔보 베이가, 뿔보 베이가, 아이고 뿔보 베이가. <laughs> 아니 뿔보 베이가 영킬 영어씨 어떻게 살벌하다. 날라가야지. 왜 안 날라감? 깔아놔. 와우! 와우! 와! 집중해! 와우, 배리어. 여기 뭐가 지나갔는데요? 웨우 웨우.
오, 베이가! 뿔보 베이가! 관문. 아, 크산테. 아, 몰라. 니들 나 못 죽이잖아. 냅다 궁 박아버리기. 어, 나한테 왜 그래, 뿔보 베이가. 와우! <laughs> 뿔보 베이가! 미쳤다. 미친 physical. Physical. Physical의 뿔보 베이가. 오! 플래시 없잖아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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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보 베이가. 피지컬의 화신. 다신 뿔보 베이가를 무시하지 마라. 뿔보 베이가. 아, 뿔보 베이가가 아니었네. 야, 지금 맞네. 뿔보 코스프레 베이가였어. 오늘도 지식이 늘었다. 안산홍의 뿔보 베이가는 다르다. 어쩐지 왜 서렌이 안 나오나 했어. 있어봐. 내 베이가는 달라. 바로 그냥 궁극기로 스몰더 반으로 갈라 죽인 다음에 미친 듯한 그냥 Q 슈루룩. 미쳤음. 놀랐습니다. 무려 십팔 분에 사 데스나 해놓고도 십팔 분에 씨에스 백육십 개나 챙긴 미친 듯한 캐리 머신. 끝까지 가면 결국에 내가 다 이겨. This is 뿔보 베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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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red, red. 제가 먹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몰라. 어. 아, 아파요. 야, 뿔보 베이가가 버티고 있는 한 타워를 밀, 아, 전령.
적을 처
아유, 뿔보 베이가 어떡해. 내가 탈게. 레오, 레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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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친 요네. 와우, 미친 피지컬의 요네. 죽였어. 쉣. 존나 약해. 저걸 못 죽이네. 와우. 나 들어가면 뿔보 베이가의 궁극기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슉. 야, 삼일아 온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와우, 삼일아 인피는 떴다. 어쩐지 이게 왜 죽나 했는데 삼일아 누가 키움?
적 triple kill.
미친 듯한 피지컬. 야, 우리도, 야, 뭐야, 요즘에는 오만을 가네. 어, 오만한 스몰더에 그냥 날아가기 Q. 존나 멋없다. 역시 간지는 뿔보 베이가. 존나 멋있어. 파밍하는 자태도 존나 놀라워. 놀라운 사실 지금 알아버렸다. 개 유리했는데 우리 용 하나도 못 먹음. 이거 진짜 후반 가면 질 수도 있음. 이 판 지면 기적 같은 만원. 그냥 돈 주기 싫다라고 그냥 써져 있네요. 예. 근데 나 이거 지게 만들 수 있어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네? 질 수도 있죠. 이게 뭔 말이냐면요, 갑자기 운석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럴 확률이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요. 맞잖아. 그런 느낌이 지판 진다는 게 우리 팀 중에 이 브랜드를 제외한 스몰더, 리신, 크산테 셋 중에 하나 컴퓨터에 번개 떨어져가지고 갑자기 게임 나가면 질 수도 있음. 우리 팀도 이제 아, 야, 우리 쳐 놀다가 용을 안 먹어버렸다, 얘들아 미안 하면서 근데 빨리 끝내야겠다 하면서 이제 막 이거 봐, 크산테 텔 보여요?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거임. 좀 게임 하다 보니까 아, 좀 세다.
아, 이거나 밀자. 그 상태 궁도 안 켰는데. 어우, 약 살짝 스쳤는데 나 반피 날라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되는데. 야, 만원. 잠깐만. 얘들아, 나 가난해. 뿔보베이가!
아군이
와우, 뿔보베이가 미친 피지컬 봤어요? 끝까지 그냥 궁극기 나한테 꼬라박는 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바로 애기 조냐 산 다음에 텔 타버리기. 아, 내 만원! 뿔보베이가! 안 돼! 아! <laughs> 안 돼! 얘들아, 힘내! 내 만원을 위해서 좀 힘내봐. 얘들아, 힘내.
학살 중입니다.
안산홍! 그래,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뿔보 베이가. This is 뿔보 베이가. 넥서스밖에 남지 않았지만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Oh shit. 미쳤습니다. 네, 드래곤까지 두 개를 챙겨놓은, 뭐 이거밖에 없지만 억제기 나오는 거 다 기다린 다음에 용 딱 챙겨서 삼용 챙기면 아직 모른다. 삼용 챙기고 미친 듯한 화력으로 하나 잘라 먹은 다음에 바론 먹고 그때 딱 공세를 이어서 미드 일 차를 밀면 어 아직 모른다. 와, 그 상태 승리선언. 너희 같은 놈들에게 내가 패배할 리 없지. 자, 여기서는 와, 브랜드 똑똑한 브랜드. 전판 이즈리얼보다 똑똑해요. 이 친구가 미드를 굳이 슈퍼 미니언이 있어도 이거를 끌고 가면서 이렇게 가면은 이쪽에 몰려있는 이 인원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우리 팀들이 더 한타를 하기 쉽게 박, 막 어쩌고 저쩌고. 아유, 네, 그런 겁니다. 요네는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지금 이거 이거 밀대가 아닌데 그거 하기엔 좀 아유 모르겠다.
아군이
일단 국기 돌려가지고 쭈루루루루루 일단 대천살 한번 빼는 게
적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려놔. 아, 아파 아파 아파. 버틴 다음에 이래서 조냐를 사주는 게 포인트. 넘어가서 니마
더블 킬.
내가 때려놨어.
적이가
요런 느낌. 아, 힘내 요네몬! 할 수 있어. 여기다가 단검을 깔아놓고. 어, 못 들어가요. 저 아파요. 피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우, 아프다. 역시 삼이라는 삼이라 그냥 개처바른 판인 줄 알았더니 애들이 세긴 세다. 데캡까지 나와버린 우리 뿔보 베이가. 얘네들이 원코 원코 외친 거 마냥 아, 원코 드렸습니다. 네, 끝까지 가면 다 이긴다고 하시니 끝까지 한번 가보자. 얘네들은 이 삼용 삼용 어떻게든 챙기면은 의욕이 갑자기 훅 오를 수도 있어. 진짜로. 오, 뿔보 베이가 도망가. 아우, 뿔보 베이가를 노리는 이 음습한 세력들. 그리고 리신. 야, 나 스쳤는데 체력이 사라졌어요. 미친 듯한 뿔보 베이가의 주문력 팔백사십사. 와우, 뿔보 베이가 강력합니다. 이거 못 막습니다. 뿔보 베이가. 아, 얘 정가라. 이게 무슨 말이니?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 뿔보 베이가! 하지만 뿔보 베이가랑 카타리나랑 교환을 하면은, 네. 아, 안타깝다. 난 최선을 다했음. 만원을 뿔보 베이가 잘했는데, 그쵸? 뿔보 베이가는 이 판을 리플을 돌리면서 방금 궁을 누구한테 썼어야 이겼을까? 이거를 고민을 해야 할 텐데, 누구한테 써도 진다. 네.